매니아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를 보러 왔습니다. 두 개의 신장이 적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그냥 앞에서 보기에도 차체가 넓고 튼튼해 보이네요. 앞쪽 헤드라이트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눈썹처럼 보이는 주간 주행등이나 헤드램프가 모두 LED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는 이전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날렵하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지금 보시는 휠은 20인치인데 차체에 비해 살짝 작은 느낌이지만 휠 스포크 디자인만 봐도 포드의 감성이 너무 잘 느껴지네요. 후면부는 전형적인 대형 SUV 같은 느낌이 물씬 나고 트렁크도 차박이 가능할 만큼 정말 커요. 차체는 확실히 앉았을 때 높고 개방감이 있어서 시야 확보가 잘 돼요. 2열은 이게 legroom이나 헤드룸도 넉넉하고 썬루프도 뒤에까지 시원하게 잘 개방되어 있네요. 더 자세한 리뷰나 포드 익스플로러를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밑에 적어놨어요.